만공선사. 만공선사는 조선 후기와 일제강점기의 선승이자 서예가이다. 주로 덕숭산에 머물며 선불교의 진흥을 위해 힘썼고 마곡사 주지를 지냈다. 본관은 여산, 속명은 송도암, 법명은 월면, 법호는 만공이다. 1871년 고종 8년 태인 군내면 상일리현 정읍시 태인면 태흥리에서 출생하였으며 13세에 출가하였다. 1883년 김제 금산사에서 불상을 처음 보고 크게 감동한 것이 계기가 되어 출가를 결심하고 공주동학사로 출가하여 진안문화에서 행자생활을 하였다. 1884년 경허의 인도로 서산 천장사에 가서 태허를 은사로 경허를 계사로 삼아 30개를 받고 득도하였다. 그 뒤 모든 법이 하나로 돌아가니 그 하나는 어디로 돌아가는가? 라는 화두를 가지고 참선에 열중하였다. 1895년 온양봉곡사에서 수행한 후 덕숭산 수덕사와 정혜사 견성암을 거쳐 금강산 유점사에서 3년을 지냈다. 1895년 아산봉곡사에서 새벽에 범종을 치면서 법계의 본성을 관찰하여야 한다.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만드는 것이다. 라는 게송을 읊다가 홀연 깨달았다. 그 뒤 공주 마곡사 토굴에서 보경과 함께 계속 수도하다가 경허로부터 아직 진면목에 깊이 들어가지 못하였으니 조주의 무자 화두를 가지고 다시 참선을 하도록 하라 는 가르침을 받고 정진하였다. 그 뒤 경허를 따라 서산 부석사와 부산 범어사의 계명암 등지에서 수도하였다. 1901년 경허와 헤어져 양산 통도사의 백운암에 들러 며칠 머무르는 동안 새벽에 원컨대 이 종소리가 법계에 두루 퍼져 철벽의 어둠이 모두 밝게 하소서 라는 게송을 읊으면서 범종을 치는 소리를 듣고 크게 깨달았다. 곧 천장사로 돌아와 법열을 즐기던 중 1904년 함경북도 갑산으로 가던 길에 천장사에 들른 경허로부터 전법계를 받았다. 1905년 예산 덕숭산에 금선대를 짓고 깨달은 것을 더욱 갈고 닦는 동안 참선을 하려는 수도승들이 찾아와 그 지도를 맡게 되었다. 그 뒤 3년 동안 금강산 마하연에서의 선지도와 1937년을 전후하여 잠시 마곡사의 주지를 맡았던 때를 제외한 대부분의 생애를 덕숭산에 머물렀다.
이곳에서 선을 지도하면서 선불교를 크게 중흥시켜 현대 한국 불교계의 큰 법맥을 형성하였다. 1914년 서산 간월도리에 간월암이라는 암자를 세웠으며 말년에는 덕숭산 상봉 가까이에 전월사라는 초암을 짓고 생활하였다. 덕숭산 수덕사와 정혜사 견성암 서산 안면도의 간월암 등을 크게 중창하였고 1920년대 초에는 선학원 설립운동을 하였으며 선승들의 결사인 동시에 경제적 자립을 위한 계모임의 성격을 지닌 선우공제회 운동의 지도자의 한 사람으로 참여하였다. 마곡사 주지로 있던 1937년 당시의 조선 총독 데라우치 마사타케와 각도 지사가 동석한 조선 총독부 회의실에서의 31본산 주지회의에 참석하여 한국 불교를 일본 불교화하려는 총독부의 종교정책 방침에 정면으로 반대하였다. 종교가 정치로부터 분리되어야 한다는 점과 한국 불교가 조선 총독부의 종교정책에 의하여 일본 불교로 변질되어 계율이 문란해지고 한국 불교의 전통과 종교적 순수성이 흔들리고 있다는 점을 강력히 주장하였다. 1927년에 지은 현양매구라는 글의 끝에 자신을 임제 32대 사문만공이라 하여 그의 지도 방법이 임제종풍을 계승한 것임을 밝혔다. 주로 덕숭산에 머물며 선불교의 진흥을 위해 힘쓰다가 1946년 전월사에서 입적했다. 세수 75세, 법납 62세였다. 제자로는 비구 보월 용음 고봉 서경, 해암 전강 금호 춘성 등과 비구니, 법희 만성 이렵 등이 있다. 게송을 적은 필적이 많이 남아있다. 내금강마 하연의 해행에서는 가는 필획을 구사하였는데 강철 같은 강인함이 엿보이며 결구에서 관서와 조미를 자유자재로 운용하는 비범한 경지를 발휘하였다. 경허선사의 유풍이 엿보인다. 백초시불과 세계일화의 대자에서 대소와 조세, 소미를 마음껏 발휘한 자가풍의 면모를 보이며 특히 심우송에서는 안진경 필법을 활용한 변체로 썼는데 그 품격이 속됨이 전혀 없는 선필이다. 만공이 23세 되던 해 1893년 우연히 서산 천장사에서 하룻밤을 동숙하게 된 어떤 소년이 질문을 했다. 모든 법은 하나로 돌아가는데 그 하나는 어디로 돌아가는가? 만법귀일 일귀하처라는 말이 있는데 사람들이 이것만 알면 생사에 해탈하고 만사에 막히는 것이 없다 하는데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이런 질문을 받고 만공은 아무런 대답을 못했다. 이것을 계기로 깊이 발심해 이 화두를 들고 열심히 참구했다.
가끔씩 의심이 절로 일어나 며칠 동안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정진하다가 자리를 옮겨 온양 봉국사로 가서 더욱 수행에 진력했다. 1895년 어느 날 벽에 기대어 서쪽 벽을 바라보던 중 홀연히 벽이 없어지고 일원상이 나타나더라는 것이다. 그리고 새벽녘에 약인요교지 삼세일체불 응관법계성 일체유심조에 만일 사람이 삼세의 일체부처님을 요달해 알고자 한다면 마땅히 법계의 본성을 관해야 한다네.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만드는 것이라네. 화엄경 게송을 읊는데 어둠을 가르며 새벽 종소리가 들려오자 그 순간 문득 깨달음이 와서 일체의 의심덩어리가 무너지며 미망의 경계가 벗어져 나갔다. 새벽 종소리에 어두웠던 눈앞이 환히 열렸으니 종소리가 해안을 밝혀준 것이다. 그 뒤 공주 마곡사 토굴에서 보경 스님과 함께 계속 수도하다가 그렇게 토굴에서 3년이 되던 해 스님 나이 26살 때인 1897년 어느 날 경허선사가 찾아와서 지금까지 공부해온 것을 낱낱이 고백하니 화중생년 불 속에 연꽃이 피었구나라고 하며 기뻐했다. 그리고 다시 경허선사가 스님에게 묻기를 등 토시와 미선 하나가 있는데 토시를 부채라고 해야 옳으냐, 부채를 토시라고 하는 것이 옳으냐? 만공이 답했다. 토시를 부채라고 해도 옳고 부채를 토시라고 해도 옳습니다. 경허, 내가 일찍 다비문을 받느냐? 만공 받습니다. 경허 다비문에 유한석인제하루 돌사람이 눈물 흘린다라 하니 이 참 뜻이 무엇인고? 만공 모르겠습니다. 경허 선사가 이르되 돌사람이 눈물 흘린다 를 모르고 어찌 토시를 부채라 하고 부채를 토시라 하는 도리를 알겠느냐? 라고 했다. 경허 선사가 다시 이르되 만법귀일 일귀하처 화두는 더 이상 진보가 없으니 조주 스님의 무자 화두를 다시 드는 것이 옳다 하고 또 이르기를 원돈문을 짓지 말고 경절문을 지으라 하고 떠났다. 그 후 무자화두를 열심히 의심정진하던 중 날이 갈수록 경허선사를 경모하는 마음이 간절해 1898년 경허선사가 계신 서산 도비산 부석사로 가서 다시 경허선사를 뵙고 날마다 법을 물어 현현현묘하고 심오함한 묘리를 탁마했다. 1901년 경허선사와 헤어져 양산 통도사의 백운암에 들러 며칠 머무르는 동안 어느 날 새벽 범종 치는 소리를 들으며 원컨대 이 종소리가 법계에 두루 퍼져 철벽의 어둠이 모두 밝게 하소서 라는 게송을 읊으며 크게 깨달았다. 만공선사의 오도송. 공산이기 고금해요. 공산의 이기는 고금 받기요. 백운 청풍자 거래라. 백운과 청풍은 스스로 가고 오는구나.
하사달마월 서천고. 달마는 무슨 일로 서천을 건넜던고 계명축시인 일출이라. 축시에 닭이 울고 인시에 해가 뜨느니라.